심정을 느껴보았습니다. 앞에 등장하고 있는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이 마치 그런 장엄한 광경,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데를 기대감을 가지고 찾아가는 그런 심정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딱 부딪힌 뒤로 그런 기대로 가득 찬 눈앞에 기대를 뛰어넘는 장엄한 영광이 확 드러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기 하나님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에 여기서 예언하고 있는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무너져버린 성전이 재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 회복의 역사를 생각했을 겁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면서 이사야는 출애굽기 40장에 등장하는 이전에 이스라엘이 성막을 지어서 봉헌할 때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던 그 장면을 아마 떠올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거기 출애굽기 40장 33절부터 35절까지 말씀 보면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와 같은 영광이 임할 거를 기대하고 예언했을 겁니다. 그 뒤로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지어서 봉헌할 때도 그런 영광이 나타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하서 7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런 영광의 모습이 이스라엘 위에 나타나기를, 다시 재현되기를 소원했을 겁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단순히 공간에 임하는 여호와의 영광이 아니라 그 이상의 영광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회복된 그의 백성 이스라엘이 드러내는 영광입니다. 이사야서 46장 13절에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단순한 공간에 임하는 여호와의 영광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이제 그런 영광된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49장 3절 말씀도 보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영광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 영광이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삶을 보면 변화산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고, 그리고 그 변화산에서 발견했던 그 영광이 빈 무덤의 영광과 연관이 되지요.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엠마오로 향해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그분인 줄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집에 들어가서 떡을 떼어 그들에게 주시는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인 줄 알아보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 24장 32절 말씀 보면 그때 비로소 그들이 나누었던 대화가 이런 내용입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제 그 뒤에 그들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24장 33절 보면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고 그랬죠. 그리고 35절을 보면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엠마오로 향해서 가다가 영광스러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래서 곧 그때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뛰어가서 제자들에게 자기들이 본 일과 자기들이 경험한 일을 고백하고 증거하고 간증하는 이제 그분들의 흥분이 느껴지십니까? 그런데 주님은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허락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주신 긴 설교, 그게 14장, 15장, 16장 석 장에 걸쳐서 등장하는데 그 긴 설교에 이어지는 마감 기도입니다. 그 긴 기도가 17장 전체의 내용이지요.
17장 15절부터 17절까지 보니까 이런 기도가 등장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들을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22절 말씀 보니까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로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주님의 영광을 당신의 제자들에게 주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광을 세상이 뚜렷이 보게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24절 말씀 보니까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날이 되면 모든 육체가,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모든 육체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것은 온 세상이 그것을 함께 보게 되리라, 그런 예언의 말씀이지요. 즉 세우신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다스리심으로 인한 그 놀라운 영광을 온 세상이 보게 될 거다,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렇게 도장을 찍듯 이사야는 예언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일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러므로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 그런데 그 약속의 성취를 다름 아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게 되는 그 주의 영광을 확연하게 보게 되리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골짜기가 돋우어지고 산과 언덕이 낮아지고 고르지 아니한 곳과 험한 곳이 평탄한 평지가 되어서 우리 삶의 황무지가 제대로 바뀌어지기만 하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천하가 뚜렷하게 보게 될 거다. 그러면 그 역사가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도 도무지 드러낼 수 없습니다. 그 일을 이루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 당신이시죠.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맥락을 통해 한번 우리들의 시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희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절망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절망하는 이유가 어떤 것입니까? 자기의 재주, 자기의 능력을 마음껏 펼쳐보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자기의 능력이, 자기의 재주가, 자기의 소원이 무언가 철벽 같은 것에 가로막혀 있다. 그 사실 때문에 느끼는 절망이 아닙니까? 처참한 실패의 자각, 자기 중심적인 야망이나 교만함이 처절할 정도로 뭉개져 버린 그런 상황의 전개를 한번 살펴보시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세상은 그분의 영광이 아니라 인간의 영광, 우리 스스로의 영광을 추구한 겁니다. 그 결과가 오늘 아무런 희망의 빛도 볼 수 없는 이 처참함이, 그래서 지쳤고, 그래서 무너졌고, 그래서 갈 길을 찾지 못하는 그런 형편에 처해지게 된 것이죠. 흔히 말하기를 위기는 기회다, 위험한 기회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절망하게 되어서 희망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그렇게 한탄하는 이때가 바로 위기, 위험한 기회 아니겠습니까?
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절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밖에 없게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이 시대 우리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절호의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셈이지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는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희망의 세계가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바로 이때야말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은혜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케 하실 때입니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빚으실 것인가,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온전히 회복시키시를 원하십니다. 이사야는 오늘 여호와의 영광이 그렇게 나타나리라 그렇게 외칩니다. 그래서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사야는 외칩니다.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신 것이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고 장애물을 제거해서 곧고 평탄하게 해주십니다. 그 역사가 나타나기만 하면 우리가 그분의 영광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은 은밀한 것이 아닙니다. 온 천하가 뚜렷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이는 신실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음으로 굳게 붙들 때 우리는 담대하게 희망을 외칠 수 있게 될 겁니다. 세상을 향해서 우리 안에 이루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온 세상에 전해지게 될 것, 이루어지게 될 거다. 확신으로 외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 찬송 한 장을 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함께 찬송할까요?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부르시는 하나님 알되어 세상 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오늘 주님의 역사하심을 소망 중에 바라보며 이 어려운 시기, 절망이 가득한 시기에 희망의 빛으로 우리를 세우시는 그분의 손길을 기억하고 그분의 손길 앞에 우리의 모든 존재를 내어 맡기기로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여 함께 힘차게 한번 외친 뒤에 주님.